안녕하세요. 화학세상의 화학세일즈맨 김근아입니다. 방향족 유기화합물의 기본 물질이라 할 수 있는 페놀은 어떤 화학물질일까요? 그리고 또 우리 몸에 좋다고 알려진 폴리페놀과는 어떻게 다를까요? 오늘은 페놀은 어떤 화학물질이며 우리 생활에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은 벤젠의 모형인데요. 페놀은 벤젠의 수소 원자 중 한 개가 하이드록시기라고 하는 수산기로 치환된 간단한 방향족 화합물입니다. 페놀 화합물인 페놀류는 페놀 분자의 여러 원소와 결합된 화합물을 통틀어 말하는데요. 그 종류가 수십만 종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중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페놀 화합물에는 살균 소독제로 많이 쓰이는 크레졸, 환경 호르몬으로 알려진 노닐페놀, 비스페놀A, 그리고 최근 항산화 물질로 주목받고 있는 폴리페놀 등이 있습니다. 페놀의 특성과 용도 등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페놀은 색깔이 없고 특유한 냄새가 나는 고체이고 물에 약간 녹고 알코올, 클로로포름, 에테르 등에 잘 녹습니다. 페놀은 강한 살균 소독 효과가 있어 19세기경 처음으로 수술실에서 살균 소독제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수술실에서 살균 소독을 하지 않아 환자들이 수술 후에 감염되어 죽어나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페놀 덕분에 무균 수술이 가능하여 세균 감염의 위험성이 사라졌던 것입니다. 페놀은 강한 살균력은 있지만 피부에 화상을 일으키는 부작용이 있어 현재는 소독제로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페놀은 플라스틱 제조의 기초물질을 만드는 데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페놀은 세계를 변화시킨 최초의 플라스틱이라 할 수 있는 베이클라이트를 개발하는 데 쓰였습니다. 19세기 후반 코끼리의 상아는 생활 주변에서 식기류, 단추, 체스말, 당구공, 피아노, 건반 등 다양한 용도로 많이 쓰였었죠. 그러다 보니 코끼리가 멸종위기에 처하게 되었는데요. 코끼리를 멸종위기에서 구한 것이 바로 베이클라이트라는 합성 수지였습니다. 베이클라이트가 코끼리 상아를 대체함으로써 코끼리의 멸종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던 것이었죠. 베이클라이트는 페놀과 폼알데하이드를 원료로 합성한 페놀 수지인데요. 개발자의 이름을 따서 붙인 상품명을 일반적으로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베이클라이트는 당구공에서부터 전기부품, 기계부품 등 수많은 도구들에 사용되었으며 베이클라이트가 안 쓰이는 곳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천의 용도를 지닌 물질로 유명했었죠. 이외에도 페놀은 플라스틱인 폴리카보네이트 수지나 에폭시 수지의 원료 물질인 비스페놀 A를 만드는 데 쓰이고 다양한 유기 합성 물질 제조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자연계에도 다양한 종류의 페놀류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후추나 고추의 캡사이신이나 생강의 진저롤 같이 매운맛을 내는 분자들도 페놀류이고요. 바닐라의 활성 성분인 바닐린도 페놀류입니다. 항산화 효과가 있어 각종 질병을 예방한다는 폴리페놀은 벤젠 고리의 하이드록식이라고 하는 수산기 2개 이상, 즉 다수의 페놀 작용기를 가지고 있는 고분자 물질입니다. 그 종류가 수천 가지가 넘는다고 하죠. 우리에게 잘 알려진 것으로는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 커피에 포함되어 있는 클로로젠산, 딸기나 가지 등 과일에 많은 플라보노이드 등이 모두 폴리페놀의 일종입니다. 이 밖에도 야채나 콩, 카카오, 적포도주 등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페놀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의외로 페놀이 우리에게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미있었나요, 오늘? 오늘의 내용이 흥미롭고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